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어요? 잘난 사람은 잘난 사람은 재능 많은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들어보셨어요? 잘난 사람은 재능 많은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그리고 재능 많은 사람은 운 좋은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또 운 좋은 사람은 건강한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주시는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아멘. 네, 맞습니다. 아무리 잘났다 하여도, 아무리 재능이 많다 하여도, 운이 좋다 하여도, 그리고 건강하다 하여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는 그러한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전에요, 제가 한 책을 읽었는데 이 발터 카스퍼라는 사람이 쓴 예수 그리스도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 가운데 기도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아주 제 마음을 때리는 글이 하나 있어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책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기도의 특징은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기대하며 자기 자신으로부터는 기대하지 않는 데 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을 믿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내 믿음의 부족함을 도와주십시오 라는 말이 타당하다. 이처럼 자기 자신을 비워 남김없이 개방할 때 신앙은 비로소 하나님으로부터 기적을 선물 받을 수 있게 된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글을 읽으니까 예, 맞는 말 같죠? 네. 여러분, 신앙과 그리고 믿음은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고 또 나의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내 전부를 다 하나님께 비워서 내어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과 신앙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 때때로 사실은 말로만 믿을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로는 믿는다 믿는다 하였지만 믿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 무언가를 구하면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이 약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가운데는 두 사람의 남자가 등장합니다. 이 두 사람의 남자는 전혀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출신도 달랐고 가지고 있는 재능도 달랐습니다. 하지만 동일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입게 되었고 또 동일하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만 그들의 마지막은 달랐습니다. 바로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두 사람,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사울은 기본적으로 아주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완벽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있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아멘. 네, 성경에는 사무, 우리 사울의 용모가 출중하였고 키도 컸다라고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 성경, 이 말씀의 바로 앞에 있는 일 절을 말씀해 보면 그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베냐민 지파 가운데 유력한 사람인 기스의 아들이다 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기스는 유력한 사람이라고 묘사한 것으로 보아서 사울의 집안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사울이 왕이 된 배경을 조금 알아야 되는데요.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는 사사시대 때 내전으로 심각한 타격을 입어서 다른 지파를 인도할 우두머리의 지파의 능력을 상실하였습니다. 즉 베냐민 지파는 아주 소수였던 지파였고 다른 지파를 지도할 위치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낮은 자를 들어서 높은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시죠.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을 선택하게 하십니다.
그의 큰 키와 준수한 용모는 왕으로서 또 군대를 이끌 바로 군대의 지휘관으로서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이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기 성경의 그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무엇보다 사울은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지파와 집안의 미약함을 그 스스로가 고백하고 왕으로 뽑혔을 때 진보다리에 숨어서 자기를 공공연하게 멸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잠잠하게 있었습니다. 사울 그에게는 겸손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왕이 될 무한한 가능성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에 대한 말씀은 먼저 사무엘상 십육 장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찾아 이새의 집에 갔을 때 그때 그곳에 다윗은 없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 초대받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이새가 보기에도 다윗은 사무엘을 만날 수도 없는 아주 미약하고 한없이 부족한 존재, 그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다윗은 사울과 달리 가진 것이 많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키가 큰 장수의 모습도 아니었고 집안의 장자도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형제들 가운데 그리 큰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이새의 생각처럼 그는 미약하고 부족한 그 존재 자체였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셨고 새롭게 이스라엘 왕으로서 사울과는 다른 기준으로 그를 뽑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제가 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사람, 재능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는 사람을 찾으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사울의 이야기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여러분, 사울은요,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을 아주 잘 다스렸습니다. 사무엘의 조언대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듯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잠시였죠. 자신의 능력, 자신이 가진 재능을 발휘하여 자신만의 이스라엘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사울은 완벽하였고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이제는 왕이 되어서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게 문제였습니다. 자신은 하나님께 선택되었으며 하나님께서는 이제 자신을 무조건 신뢰하고 지지하신다라는 그러한 교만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사울의 생각이 맞는 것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사울을 지지하셨을까요? 아니죠. 이 사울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고 있음을 그는 스스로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 역대상 십 장 십삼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십 장 십삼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 예, 이 말씀에 사울이 왜 나라를 빼앗겨야 했는지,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어야 했는지의 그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사울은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는 아주 훌륭하고 가진 재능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마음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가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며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였을 때 하나님은 이제는 더 그를 높이지 않으시고 그를 버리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새로운 왕을 그가 살아있는 그 시절에 택하게 된 것입니다. 몇 년 전에요, 뉴스를 보니 이탈리아의 오십 년 된 다리가 무너져서 많은 희생자를 냈다는 그러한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다리의 수명은 사실은 백 년 정도였는데 얼마 전 다리의 기둥을 보수하였는데 그 보수가 엉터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와 유사한 사고가 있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삼풍백화점과 성수대교 사건이 바로 그것입니다. 삼풍백화점은 점포의 수를 늘리기 위해서 원래 있던 기둥의 수를 줄이면서 결국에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성수대교 또한 기둥의 교각을 제대로 받치지 못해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얼마 전에 저 지구 반대편에 있는 투르키의 지진이 일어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기둥이 튼튼하고 견고한 건물, 또 건축법을 제대로 지킨 건물들은 지진을 견디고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었지만 기둥의 수를 줄이고 그리고 기둥을 가볍게 한 건물들은 여지없이 주저앉아 많은 사상자를 내었습니다. 얇은 기둥, 숫자가 모자란 기둥을 가진 건물들은 아주 큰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둥이 약하면 건물은 무너집니다. 기둥이 튼튼하지 않고 약하면 작은 위협에도 건물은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이 믿음의 기둥이 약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힘과 권력을 기둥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내 생각을 우선시하였고, 그래서 늘 신실하게 기도하기보다 하나님께 묻기보다는 문제가 일어났을 때 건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없자 이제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기까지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그의 믿음의 기둥이 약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결국 약한 믿음의 기둥은 그를 여지없이 흔들게 되고 그를 무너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사람인 다윗은 어떠했을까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 같이 다윗은 가진 것이 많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는 그는 너무나 미약하였고 너무나 약했습니다. 뭔가 크게 될 가능성이라고는 너무나 작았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다윗은 왕이 되었을 때 세상 누구보다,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생각을 먼저 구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는 그가 죽을 그날까지도 끝까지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은 어땠을까요? 다윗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파란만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는 어린 목자의 인생을 살다가 사울왕의 궁정에 들어가 사울왕의 앞에서 수금을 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존재였던 블레셋의 골리앗을 단번에 물리치고 전쟁 영웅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왕의 사위가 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쁨도 잠시 질투에 눈이 먼 사울에 의해서 그는 아주 오랫동안 도망자의 신세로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녀야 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죽음 이후에 그는 왕이 됩니다. 그에게는 이제 어려운 시기가 다 끝나고 행복한 시기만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범죄로 아들이 죽고 백성들이 죽게 되는 슬픔도 겪게 됩니다. 그에 그치지 않고 그의 노년에는 자신의 왕위를 빼앗으려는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또다시 도망자의 신세가 되기도 합니다. 결국 아들인 압살롬의 죽음을 자신의 눈앞에서 보는 비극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다윗의 인생은 그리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결코 순탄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왕으로 세움받았지만 그의 인생은 잔잔한 호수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태풍 가운데 휘몰아치는 급류가 있는 아주 험한 강물과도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요, 다윗은 사울과 달랐습니다. 사울의 믿음의 기둥은 사울과 달리 아주 튼튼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는 그 어려운 모든 상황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겨냅니다. 블레셋의 골리앗과 마주 대하였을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그의 앞에 성큼성큼 걸어갔습니다. 그가 도망자가 되어서 죽음의 위협을 당할 때도, 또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나 늙어 힘없는 와중에 아들 압살롬이 자신의 왕위를 빼앗으려 자신을 덤빌 때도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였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다윗과 같이 든든한 믿음의 기둥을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하여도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윗과 사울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사울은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있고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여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작은 어려움에도 스스로 무너져 내렸죠. 물론 다윗도 때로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은 적도 있었습니다. 자신만의 생각으로 많은 일들을 하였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 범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사울과 다윗의 큰 차이점을 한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잘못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느냐 아니냐 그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외면하였고 하나님을 멀리하였지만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모두 내려놓고 철저하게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자신을 끝없이 낮추고 회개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보다 더 하나님을 기대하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차이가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뀌게 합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를 버림으로 전쟁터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끊는 그런 패배자의 모습으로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였지만 <clears throat> 또 한 사람은 하나님이 끝없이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나이가 다할 때까지 부하고 존귀한 모습을 누리고 살아갔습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여러분, 두 남자, 두 왕 가운데 한 사람은 지금 우리에게 반면교사의 모습으로 다가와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또 한 사람은 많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꼭 붙잡음으로 축복을 받고 한 개인의 축복을 넘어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똑같이 이스라엘에서 태어났고 똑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똑같이 백성들을 다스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야 할까요? 내가 가진 것에 의지하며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가진 것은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안에 하나님을 채우고 살아갈 것인가? 그것은 바로 철저하게 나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여야 할까요? 오늘 이 자리에서 앞으로 우리의 삶을 생각해보고 그리고 분명한 결정을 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 지금 현재의 상황에 쉽게 포기하기보다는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바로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것이 바로 모든 것이 다 끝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뒤에 있는, 우리의 삶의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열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이란 모습으로 우리를 시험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이때 기도하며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고난의 때가 더욱 기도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 주시는 이유는 야, 너가 한번 힘들어봐. 힘들어서 한번 넘어져봐. 그러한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야, 네가 이때 더 나를 의지하고 나에게 소망을 이야기해보렴, 나를 더 붙들어보렴, 이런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사울과 다른 다윗처럼 나의 힘으로 문제를 이기려 하지 마시고 이 시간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리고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삼 년의 절반을 향해 우리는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새롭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남은 한 해 더욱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 안에 살겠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내 앞에 있다 하여도, 어떠한 도전이 내 앞에 있다 하여도 그 문제 앞에 넘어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은혜를 소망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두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한 사람은 너무나 많은 것을 가졌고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하려 하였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를 버렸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너무나 가진 것이 없었고 부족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심으로, 그리고 그가 높은 자리에 올랐을 때, 정상에 있을 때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아감으로 끝까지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남은 인생 무엇만 붙잡고 살아가야 할까요? 답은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과 같은 모습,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든든한 믿음의 기둥을 세워나가 우리의 인생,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거하는, 그래서 기쁨 가운데 하나님께 항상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